친구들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가 기억의 계단이라는 활동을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은 기억력이 좋나요? 어떤가요, 기억?
저는 좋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교회 교육의 다양한 접근을 시도하는 교회랍비의 양쌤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PPT를 활용한 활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활동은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자연스럽게 암기할 수 있는 그런 암기 활동과 관련된 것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활동의 이름은 바로 기억의 계단이라는 게임입니다. 오늘 어떻게 이 활동을 진행하는지 시연 영상 함께 보시죠.
친구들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가 기억의 계단이라는 활동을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은 기억력이 좋나요? 어떤가요, 기억?
저는 좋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마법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기억력을 테스트 해볼 건데요. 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때 영상에 글씨나 이미지가 이제 나오는데 그 순서가 있죠. 그 순서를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해주고 정확한 순서를 이제 게임을 할 때 기억을 해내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미니게임 색깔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이제 영상이 나오는데 색깔이 다른 색깔들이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색깔 잘 기억해 보세요. 자, 준비됐나요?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ready, go! 자, 끝났습니다. 맨 처음에 보인 것부터 하나씩 계단을 올라갈 거예요. 순서대로.
오케이. 첫 번째, 노랑,
다른 색깔을 선택하면 실패. 자, 영록이부터 가보겠습니다.
노랑.
자, 노랑. 만약에 틀리면 다음 사람한테 기회가 넘어가는 거예요. 맞았습니다.
오,
역시, 보라.
보라. 자, 계단 올라오고 있어요.
오호,
그 다음.
자, 빨강.
빨강. 좋아요.
응.
오호,
초록.
초록. 오.
노랑.
오호,
노랑. 야, 기억력 좋네. <laughs>
오호.
그 다음에
<laughs> 빨강.
빨강.
아, 이런.
틀렸습니다.
저런, 저런. 주황색,
네.
보라색,
보라색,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초록색,
노란색,
노란색,
거기서 파란색,
파란색, 마지막에
마지막이 빨간색.
이거 내가 다 줬다, 와.
정답! 자, 그러면 미니게임을 해봤으니까 이제 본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성경에 있는 야곱의 아들들을 한번 우리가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원래 야곱의 12아들 하면은 기억나는 인물들이 누구누구 있나요?
루벤.
루벤,
요셉,
요셉. 그런데 그 12명의 아들이 누가 첫째고 누가 마지막 막내인지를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르잖아요. 사실 전도사님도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기억의 계단 게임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제들의 이름이 나올 겁니다.
고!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해보세요. Ready, go! 끝났습니다. 자, 동현이부터.
루벤.
정답.
기억이 안 나네. 시몬이요? 시몬?
<laughs> 맞아요.
정답.
오! 시몬. 셋째가 왠지 느낌이 레위입니다. 레위.
정답.
오이! 단!
그 다음 네 번째는
아,
No!
뭐 빠르게 빠르게 가죠. 루벤,
루벤,
시몬,
시몬,
레위,
레위,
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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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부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찍으세요. 지금 기억이 안 나면.
단,
단,
오! 과연!
정답!
납달리.
납달리! 많이 왔어.
아, 그 다음에가 스불론.
스불론! 땡!
아이씨.
자, 동현이 차례.
루벤,
루벤, 시몬, 레위, 단, 단, 납달리,
시몬, 레위, 유다, 단, 나발리. 여기서 이제 갓. 갓 한 글자였는데?
카, 정답!
그죠? 여기서 가시고, 그 다음이, 이사갈?
땡!
No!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스불론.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땡!
아, 스불론!
<laughs> 뭐야.
자, 동현이.
지금, <laughs> 약간 욕한 것 같은데.
아니야, 스불론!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나발리, 갓, 그다음에 아셀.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자, 스불론 아니면 잇사갈.
여기서 스불론?
아니야, 돼.
스불론?
제발 아니어야 돼.
스불론! 땡!
예, 스불론!
이런 스불론!
스불론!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어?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네.
그 다음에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찍어볼게요. 아셀이요.
아셀. 자, 스불론, 요셉, 마지막으로 루벤.
잇사갈, 베냐민?
마지막 베냐민 정답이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야곱의 12아들을 한번 해봤는데 우리가 그냥 사실 외우면 어렵잖아요.
와.
근데 네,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순서들을 한번 기억해 보는 것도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야곱의 12아들에 대해서 했는데 다음에는 이 기억의 계단 게임을 가지고 또 다른 한번 성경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암기를 통한 교회 교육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사실 교회에서도 우리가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성경적인 사건을 아이들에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교육인데, 그것을 그냥 아이들에게 야, 외워라 라고 하면은 사실 잘 외워지지 않고 아이들도 정말 공부하는 기분으로 외우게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기억의 계단을 활용을 하시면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면서도 아, 이런 순서로 하나님의 창조가 이루어졌구나, 아, 이런 순서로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이루어졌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한번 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의 이 활동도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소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이 교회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교회랍비의 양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